네, 오늘 또 신실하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려드리면서 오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쉬지 않고 우리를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세상 만물을 통치하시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오늘 또 의의 길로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기동할 수 있는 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악에 물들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오늘 또 의의 길로 인도하시며 거룩과 성결로 옷 입혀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등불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육십사 장 기뻐하며 경배하세입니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짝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욥기 삼십사 장입니다. 욥기 삼십사 장 삼십일 절로 삼십오 장까지입니다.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어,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어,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어, 말하라.
에, 엘리후가 아, 욥에게 하나님께 죄를 고백한 적이 있냐고 묻습니다. 아, 이 물음 자체가 어떻게 보면 엘리후가 욥을 이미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는 것이죠. 어, 욥이 하나님 앞에 어떤 관계이고 어떤 삶을 산지 이, 알지도 못하고 묻지도 않고 아, 하나님께 죄를 고백한 적이 있냐고 어, 묻습니다. 아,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겠다고 다짐한 적이 있냐고 또 묻는 거죠. 아, 예, 만일 욥이 깨닫지 못해서 지혜가 부족하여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께 가르쳐달라고, 그래야 다시는 악을 행하지 않을 것이라며 간절히 기도한 적이 있는가를 묻습니다. 엘리후는 욥에게 자기 성찰을 충분히 했는지를 묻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음 자체가 욥을 이미 죄인으로 어, 구분짓고 어, 정죄하고 있는, 그러면서 자기는 은근히 욥보다 더 의롭고 경건한 척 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 그리고 욥에게 욥 당신이 죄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 당신 뜻대로 움직이실 거라 생각하냐고 또 반문합니다. 묻습니다. 어, 엘리후는 욥에게 자신의 생각에 틀어서, 틀에서 벗어나 상황, 상황을 판단하라고 권면합니다. 어, 그러니까 욥, 이 엘리후가 욥을 통해서 계속해서 욥에게 하나님 앞에 자백해라, 어, 회개하라, 어, 죄를 짓지 않겠다고 다짐해라. 아, 이런 것들은 어, 욥을 죄인으로 어, 단죄하고 어, 아예 에, 욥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욥이 자신의 생각에 틀어, 틀에서 벗어나서 어, 상황을 판단해라. 하나님은 자유하시는 분이다. 고유한 자유로 세상을 통치하시고 판단하시는데 욥이 어, 그 하나님의 고유한 자유를 무시하고 어, 그 자기의 판단만을 고집하지 말아라. 이렇게 엘리후가 어, 욥에게 예, 변론합니다. 그 다음에 삼십사 절로 삼십칠 절입니다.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욥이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과 악인과 같함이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한마디로 어, 엘리후가 욥은 죄인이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다 라고 합니다. 엘리후가 어, 욥에게 무식과 고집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지혜로운 사람은 욥의 억울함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의, 그를 무식한 사람으로 취급한다고 어, 욥에게 예, 한 방을 날립니다. 어, 누구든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욥을 나쁘다고 할 것이라는 거죠. 엘리후는 욥이 지혜와 슬기에서 멀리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아마도 그는 친구들의 욥에 대한 평가를 두고 이제 이런 말을 한 겁니다. 친구들이 욥을 지혜 없는 자로, 어리석은 자로 간주하고 윽박질렀죠. 그런 것처럼 이 엘리후도 친구들의 말을 듣고 자신도 욥이 굉장히 무식한 사람, 무지한 사람으로 치부하면서 아예 욥을 죄인으로 몰고 가고 있죠. 생각을 지닌 사람은 모두 고집과 무식을 버리기를 꺼리, 꺼리는 욥을 보고 그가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한다는 거죠. 어, 욥은 자신이 지은 죄에다가 반역까지 더하였으며 우리가 보는 앞에서도 하나님을 모독하였다고 어, 그 엘리후가 또 욥을 정죄합니다. 엘리후는 욥을 배교자로까지 몰고 가고 있어요. 욥은 굉장히 지금 억울한 정죄를 받고 있죠. 엘리후에게. 욥의 세 친구에게서도 정죄받은 그 욥, 어, 그의 상처와 그의 아픔은 치료되지 않았는데 또 엘리후라고 하는 자가 등장해서 어, 그 친구들 이상으로 욥을 괴롭히고 정죄하는데 아예 배교자로, 배교자로 정죄합니다. 굉장히 욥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죠. 어, 정말 엘리후처럼 우리가 어, 형제들을, 이웃들을 어, 억울하게 하는, 말로 억울하게 하고 알지도 못하고 그를 판단하고 정죄부터 하는 이런 악행은 우리가 행하지 말아야 될 것을 우리가 교훈으로 얻습니다. 확실히 욥의 그 삶, 내면, 하나님과의 관계, 그의 삶 이런 것들을 알지도 못하고 자기가 예, 지레 짐작하고 판단한 나머지 욥을 죄인으로 아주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로 정죄하고 어, 오히려 자백을 강요하고 어, 죄인으로 자백해라고 윽박지르는 태도는 아주 교만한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에, 특별히 이 부분은 엘리후가 욥의 독선을 비난한 부분인데 먼저 삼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아, 욥은 이 앞선 본문에서 자기는 의로운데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했죠. 이에 대하여 엘리후가 욥에게 그의 의로움이 어디서 온 것인지를 생각해 보라고 합니다. 아, 엘리후의 문제제기에 대하여 욥이 자신의 의, 의의 출처가 하나님이든 자기 스스로에게서 난 것이든 무슨 상관이 있냐고 발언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더 이상 세상을 다스리지 않으니 예, 설령 그가 죄를 짓지 않고 의인으로 살아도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엘리, 엘리후에 말하면 욥이 이제 하나님 의로우신 심판이 더 이상 다스리지 않다, 않다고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아, 이에 대하여 엘리후는 인간의 선과 악은 그의 주변 사람들에게나 영향을 미치지 이, 이, 미치지 하나님께는 어떤 영향도 미치지 못한다. 인간의 선과 악은 하나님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지 모르나 하나님께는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욥을 다분히 염두에 두고 있는, 욥이 아무리 선과 악을 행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영향을 끼치지 못한다고 말을 합니다. 네. 그러므로 사람이 선하게 살든 악을 행하든 창조주 하나님은 별 상관을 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게 바로 엘리후의 논리입니다. 인간의 행위는 하나님께 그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므로 욥이 의롭게 살았다 할지라도 그것은 욥 자신을 위한 것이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칠 절에서 아예 선언해버립니다. 사람이 의를 행하는 것은 자신과 자기 이웃 등 인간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는다는 논리죠. 엘리후는 욥의 악과 의로움은 세상 모든 사람에게서 볼 수 있는 지극히 평범한 것들이라고 어, 치부해버립니다. 욥은 자신의 의가 대단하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창조주 입장에서는 특별한 관심을 쏟을 정도로 대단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논리예요. 그렇다면 이 엘리후의 주장이 정당한가, 옳은가?
옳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관점, 성경적 관점에서 벗어나죠. 인간의 선과 악이 하나님께 어떠한 영향도 미치지 않는다는 것은 잘못된 주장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가가 매우 중요하다고 가르치죠. 예를 들면 예수님께서 용서의 문제를 다룰 때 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고 하셨죠. 그만큼 우리의 삶과 우리의 언행과 하나님 앞에 이 자세와 이런 것들이 이 하나님 앞에 영향을 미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 정직자, 이 정직한 자를 사랑하시고 어, 이것은 착함이 하나님 앞에 영향을 미친 거예요. 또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죠? 우리 죄에 대해서, 우리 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엘리후의 논리는 틀립니다. 아, 그리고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 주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예. 그러니까 엘리후는 하나님과 사람의 차이를 말한 나머지, 우리가 보통 이럴 때 이 개미 비유를 많이 하죠. 우리 인간 편에서 개미는 그 개미 안에 착한 개미, 악한 개미 몰라요. 그리고 그 개미, 그 개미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이 보면. 그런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위나 선한 행위나 아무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엘리후가 그렇게 말하면서 욥을 정죄하고 있어요. 이것은 굉장히 잘못된 논리입니다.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엘리후가 성경적인 것 같, 같으나 비성경적인, 아예 또 비성경적인 가르침으로 욥을 정죄하는데 그의 논리를 펴는데, 예, 우리는 이런 부분들을 분별해야죠. 그러니까 어떤 한 논리, 자기만의 논리에 갇혀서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그게 욥의 세 친구고 엘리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무슨 선입견이나 나의 독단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해서는 안 된 거죠. 항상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입니다. 그것이 바로 엘리후가 범하고 있는 죄죠. 그 다음에 삼십오 장 구 절부터 십삼 절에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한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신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엘리후가 지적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자, 앞 섹션에서 엘리후가 사람은 하나님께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고 했죠. 근데 이게 비성경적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착함, 우리의 의로움, 또 우리의 악한 행위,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께 영향을 미쳐요. 어, 그러니까 엘리후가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악인들의 억압과 학대를 경험하면 힘들다고 소리를 지른다는 거죠. 정작 그들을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께는 부르짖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엘리후의 논리입니다. 사람들, 악인들에게 억압받으면 소리를 지르고 도움을 요청하기도 한데 정작 하나님께는 부르짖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건 누구를 염두에 두고 하는 겁니까? 욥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는 않고 어, 맨날 하나님께 원망 불평만 한다는 것이죠. 예, 엘리후가 사람들이 환난을 경험하면서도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는다고 지금 비판하는데 하나님을 네 가지로 묘사해요. 첫째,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이다. 그러니까 자신을 지으신 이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느냐. 둘째, 하나님은 사람에게 밤에 노래를 주신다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밤은 고난과 아픔의 시간이죠. 그래서 그때 이제 고난의 시간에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노래를 주시는데 이 사람들, 특히 욥이 고난 중에 하나님은 찾지 않고 하나님께 함부로 말하고 원망만 한다 이겁니다. 셋째, 하나님은 짐승들보다 사람을 더욱 가르치신다고 어, 엘리후는 강조합니다. 어, 하나님은 세상을 가득 채운 자기 피조물 중에서 인간을 특별하게 생각하고 대우한다는 거죠. 대하신다는 거죠. 넷째, 어, 그래서 이제 이 엘리후가 하나님께서는 이 자기 형상대로 지음, 지으신 하나님, 이 사람에게 관심을 두는데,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가르쳐 대화의 상대로 삼으려 한다는 거죠. 넷째, 하나님은 새들보다 사람을 더욱 지혜롭게 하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피조물 중 자기를 가진, 가장 많이 닮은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이 세상 다른 어떤 피조물보다 많은 지혜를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처럼 사람을 참으로 많이 배려하고 축복하시는데 정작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으려 하지 않는다고. 악인들의 억압을 받는 사람들은 부르짖지만 아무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사람들은 능력이 없기 때문에 부르짖음에 응답할 수가 없다. 그런데 하나님은 능력이 있다. 언제든지 부르짖으시면 도우실 수 있는 분이다.
어, 근데 하나님이 돕지 않은 것은 하나님은 헛된 울부짖음에는 응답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부르짖어도 헛된 부르짖음으로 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어, 하나님은 충분히 도울 수 있는 분인데 부르짖지 않는, 않는다는 거죠. 이것을 지적하면서 은근히 욥을 겨냥합니다. 욥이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왜 사람의 울부짖음이 헛된 것인가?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자신의 죄에 대한 회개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회개하지 않으면서 소리치는 사람의 울부짖음은 헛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욥이 회개하지는 않고 자기 죄는 인정하지는 않고 계속해서 소리치는 사람과 같다는 거예요. 그런 울부짖음은 하나님이 듣지 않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굉장히 엘리후가 욥의 사정과 삶과 그 중심은 알지 못하면서 그를 이렇게 잔인하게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을 봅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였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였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지식 없는 말, 헛된 말, 불평하는 말, 이렇게 말하는 그 욥, 욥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직 욥을 벌하지 않으셨지, 예? 예. 아직 심판하지 않으셨지, 하나님께서 욥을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논리는 욥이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하루라도 빨리 회개하라는 거죠. 엘리후는 욥이 참으로 교만하고 어리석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에게 응답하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굉장히 이 어떻게 보면 욥에 대해서, 욥의 그 아픔과 그 억울함에 대해서 그는 정죄부터 판단부터 합니다. 이게 뭐냐, 욥, 네가 교만하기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은 순전 엘리후의 외모로 사람을 판단한 것이고 엘리후의 지언의 말이죠. 욥은 자기는 하나님께 벌을 받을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는데도 벌을 받았고, 이런 사실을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고 고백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공평한 판결이 나올 때까지 욥은 기다리겠다고 했어요. 엘리후는 욥이 했던 말을 이용해서 그를 공격합니다. 욥은 하나님이 내리신 벌로 인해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욥에 대해 심판을 아직 시작도 않으셨다고 말합니다.
욥이 이 지금 하나님이 아직 욥에 대해서 심판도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이 내리신 벌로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어떻게 보면 엄살 부리지 말라는 거죠. 꾀병이라는 거예요. 꾀병. 정말 잔인하죠. 그 욥은 진정으로 그 재앙과 고난 앞에 이것은 정말 꾀병이 아닙니다. 그 극도의 고난을 당하고 그랬는데 그렇게 판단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후는 앞으로 하나님이 욥이 저지른 죄를 낱낱이 살피시며 더 혹독한 재앙이 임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예, 아직 하나님의 진짜 심판은 시작되지 않았다. 꾀병 부리지 말라, 엄살 부리지 말라. 이렇게 아주 가혹하게 정죄합니다. 자, 어, 욥에 대한 엘리후의 비난은 지나칠 뿐만 아니라 가혹하죠. 그런 욥이 처한 상황을 많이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마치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행시하며 욥을 혹독하게 비난한다는 거죠. 어느 한 사람에 대해서 그, 그 사람의 삶의 발자취, 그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이런 진면목은 알지 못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이게 엘리후의 모습이고 친구들의 모습이었죠. 음, 그는 이 엘리후도 세 친구처럼 욥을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마치 자신들이 하나님을 옹호하는 일이라고 생각한 겁니다. 자기들이 마치 하나님의 대변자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교만한 거죠. 자기가, 그러니까 그들은 욥이 어리석고 무지하고 지혜 없다고 하고 하나님을 이, 어떻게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인간 친구 대하듯이 대하는가 하고 욥을 정죄했죠. 근데 그들이 비난하고 정죄한 그 욥, 그러면서 자기들은 하나님의 대변자라고 하나님의 옹호자라고 우쭐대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엘리후를 기뻐하시겠습니까? 전혀 아니죠. 하나님은 아픈 자와 함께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아픈 자와 함께 아파하고 그 고통당하는 자들의 이웃이 되어주는 것, 그것을 보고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정죄하고 판단하고 자기는 의로운 양. 근데 욥이 하나님 앞에 자기 의를 드러낸다고 하는 거죠. 욥은 그렇지 않습니다. 엘리후의 이런 태도들을 욥의 친구들이 오히려 자기 의를 드러내고 그 욥을 정죄하고 있죠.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여전히 이 엘리후가 욥을 계속해서 정죄합니다. 어, 네가 아무리 선과 또 악을 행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런 논리들. 언제는 하나님의 주권을 굉장히 생각하고 강조한 것 같은데 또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또 어느 부분에서는 부인하거나 축소시키고 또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사람들 가까이, 우리 삶 속에 가까이 오셔서 함께 고난에 동참하시기도 하시고 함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쁨을 기뻐하시고 그러는데 전혀 무관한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 영역을 하늘과 땅, 크신 하나님, 작은 인간 어떻게 융화가 되겠는가 하고 이런 식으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엘리후의 잘못된 관점과 태도입니다. 자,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관점, 하나님의 관점을 주십시오. 기독교 세계관, 성경적인 이 관점을 가지고 분별할 수 있는 안목을 기도해야 되고, 또 사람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세상적인 철학과 가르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또 던져줍니다. 어, 계속해서 욥에게 회개를 강요한다거나 회개를 촉구하고, 어, 또 자백, 죄를 인정하고 자백하라고. 이것은 정말 가혹한 고문이나 다름없습니다. 어, 항상 어, 타인에게 들이대는 잣대를 우리 자신에게 먼저 냉혹하게 들이대고 먼저 우리 자신을 살피고, 또 아파하는 자에게는 한없이 아파하고 자비를 베풀고 긍휼히 여기는, 이게 바로 욥의 세 친구와 엘리후가 치명적인 이 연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대부분 그게 하나님과 사람 앞에 죄가 되는 모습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엘리후의 또 욥에 대한 변론 오늘 살펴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적인 관점을 하나님의 말씀인 양, 성경적인 관점인 양 하나님 분별 없이 무턱대고 가져다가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또 그런 비성경적인 관점을 가지고 성경적인 관점인 양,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관점인 양 그걸 가지고 하나님 억울하게 억울한 형편에 있는 형제들을 더 억울하게 하거나 어, 판단해서 정죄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에 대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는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